어, 조금 전에 지사님께서 말씀하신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 지사님께서 말씀을 그 개략적인 방향성과 어, 질의응답을 가졌기 때문에 어, 우선 이제 오늘 어제 우리 도내에서 발생한 어, 코로나 바이러스 그 감염 상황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꼭지는 이틀간 제주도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 열한 명이 추가되어서 총 백이십구 명이 집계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제주시 소재 고등학교 내 워크스루 선별 진료소를 설치 가동하고 있습니다. 그 우리 제주 지역에서 십사 일 내 총 아홉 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한 데 이어 십오 일 두 명의 확진자가 더 나왔습니다. 따라서 확진자 수는 누적으로는 백이십구 명으로 집계되겠습니다. 먼저 백이십사 번 확진자 A씨는 백십구 번 확진자의 접촉자로 확인되었습니다. A씨는 백십구 번 확진자가 발생한 후 지난 십사 일 오후 다섯 시 이십 분경 확진자의 접촉자로 분류되었습니다. A씨는 현재 코로나십구 관련 증상 발현은 없는 상태고 현재 제주대학교 병원 음압병상에서 격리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 백이십오 번 확진자 B씨와 백이십육 번 확진자 C씨는 제주의 백이십일 번 확진자의 가족입니다. 이들은 지난 십사 일 오후 다섯 시 십 분경 제주 백이십일 번 확진자가 확진 판정을 받은 후 접촉자로 분류돼서 오후 여덟 시 십오 분경 제주보건소 선별진료소에 방문해서 검체를 채취했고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B씨와 C씨도 현재 관련 증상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은 백이십칠 번 확진자 D씨는 제주도민으로 파악되었습니다. D씨는 지난 십사 일 오후 열두 시 이십 분경 발열 증상이 나타나서 한국병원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를 실시했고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도 방역당국은 D씨의 감염, 감염 경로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백이십팔 번 확진자 E씨와 백이십구 번 확진자 F씨는 앞서 십사 일 오후 일곱 시 사십 분경 확진 판정을 받은 백이십이 번 확진자의 가족입니다. 그리고 G씨와 H씨는 A씨의 확진 판정 직후 접촉자로 분류되어서 지난 십사 일 오후 아홉 시경 제주시 동부보건소 선별진료소를 방문해서 검체를 채취했습니다. 이들은 십오 일 오전 두 시 십 분경 양성으로 확인됐고 현재 제주대학교 병원에서 이송되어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역시 G씨와 H씨도 현재 증상 발현은 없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우리 도는 지난 십사 일부터 발생한 백십구 번부터 현재까지 발생한 확진자들에 대한 감염 경로를 추가로 더 파악하기 위한 역학 조사에 집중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정도로 중간 보고를 드리고요. 다음에는 이제 제주시 소재 고등학교 내 워크스루 선별 진료소 설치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학교 내 집단 발생 조기 차단 및 불안감 완화 차원에서 학생 및 교원 사백칠십여 명을 검사하겠습니다. 지난 십오 일 제주시 봉개동 소재 대기고등학교 체육관에 워크스루 선별진료소를 설치하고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실시하겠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어, 워크스루에서 채취한 검체는 도보건환경연구원의 진단검사를 의뢰해서 아마 시-, 오늘 오후 여섯 시경부터는 확인될 것으로 저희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사 일 오후 다섯 시 십 분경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제주 백이십 번 확진자 A씨는 A씨의 제주시 소재 고등학교 재학생으로 확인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에 우리 도는 학교 내 추가 확산을 조기에 차단하기 위해서 십사 일 오후 아홉 시경 감염병관리팀, 감염병관리지원단, 도교육청 및 해당 학교 관계장 등 관계기관 및 부서와 긴급회의를 개최한 바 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 학교 내 집단 발생 차단을 위해 해당 학교 체육관에 워크스루 선별진료소를 설치하고 학생 및 교직원 등 사백칠십 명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실시하기로 결정한 바 있습니다. 이들에 대한 검사는 설치가 완료되는 이제 열 시부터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 십사 일 백십이 번 확진자 B씨가 재학 중인 서귀포시 대정읍 소재의 국제학교에도 워크스루 선별진료소가 설치되어 운영된 바 있습니다. 검사 대상자 백오십칠 명 중 이미 검사를 완료한 열한 명과 타 시도에 있는 한 명을 제외한 백사십오 명에 대한 검체를 채취한 결과 십사 일 오후 일곱 시경 또 보건환경연구원으로부터, 어, 전원 십사 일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십오 일 현재 제주도는 B씨의 학부모인 백십일 번 확진자 C씨와 B씨에 대한 역학조사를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들과 관련해서도 방문지 열다섯 곳에 대한 방역 조치와 접촉자 분류가 모두 완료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어, 밤사이 어제부터, 어, 확진자 발생에 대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혹시 지금
백십구 번이 어, 삼 차 감염 단계 백이십사, 백이십팔, 백이십구 그리고 백이십일 번이 이제 가족들 국내 감염. 혹시 그 신규로 발생한 백십구 번이랑 백이구 학생, 백이십일 번 같은 경우는 감염 경로가 확인이 됐나요? 연결고리가 없는 거예요.
예, 우리 역학조사관님께서
어, 어제, 어, 이십, 어제부터 오늘 새벽까지 열한 분의 발생자 중에서 현재 다섯 분은 어, 감염원을 현재 확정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다섯 분은 그 다섯 분의 접촉자로서 이렇게 N차 감염자입니다. 물론 한 분은 서울 갔다 오셨던 분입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감염원을 모르는 상태가 다섯 분인데 이분들은 지금 제주도를 떠난 적이 없다고 현재까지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사회 감염이 현재 있다는 것을 부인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다섯 명은 지금 감염 경로가 확인되지 않았고 다섯 명에 따른 N차 감염자도 마찬가지로 지역 내 감염자고 열한 명 중에 열 명이 지역 내 지역 감염으로 보는 상황인 거죠.
예. 다섯 분 계시고. 예, 그렇게 됐습니다. 예.
다섯 명은 감염원이 확인되지 않은 다섯 명.
몇 분째인가요?
네, 레포트 리포트를
아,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감염원을 확인할 수 없는 거고요. 동시에 어제 스물네 시간도 안 되는 상황에서 그게 퍼졌기 때문에 지금 역학조사를 나가서 좀 더 추가적인 정보가 확인이 되는 대로 이것이 이제 감염원을 확정 지은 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숫자를 이야기하시기보다는 그 열한 분 중에 다섯 분이 감염원을 현재로서는 모른다 이렇게 보시죠.
열한 명 중에 한 분 서울 다녀왔다는 분은 관악구에서 일한 관광객 아니에요?
그거는 여기에, 여기에서 그 언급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지금 현재로서는 그걸 좀 확인하기는 어렵습니다.
한 분은 관광객인데 어, 관광객인데 서울 다녀온 분이 한 분이라고 하시니까.
예, 예, 예. 그렇게 생각하시죠. 예. 그리고 어제 보도자료 했던 것처럼 어, 그 학생의 환자가 나오면서 어, 증상이 시작되어서 아침에 등교하는 과정에 증상이 시작되어서 어, 검사를 했고 거기에서 양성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 학생도 물론 이제 어, 감염을 모르는 상황이 됐는데요. 그래서 그 결과가 나오는 대로 도교육청하고 같이 긴급하게 회의를 했습니다. 이제 그 학교가 어, 수업이 이동을 하면서 수업을 하는 걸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해당 학, 학년의 학생들은 다 겹쳤다고 보고 그 학년들에 대해서는 검사를 진행하는 걸로 그렇게 확정을 지었고, 그래서 오늘 현재 지금 학교에서 철저한 상황 검사 중입니다. 뭐 결과가 나오는 대로 또 신속하게 결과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민들 이 궁금증을 사실 못 따라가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냥 확진자가 나왔다는 거가 어떤 파티가 이런 데서 긴급하게 신속하게 퍼지는 반면에 저희들은 그것에 대해서 최대한 자료를 모아서 빠짐없이 문제없이 어떤 결정을 하고 진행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떤 그런 언론에 대해서 이렇게 대응하는 거가 사실 늦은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어, 저희들로서는 최대한 이 전파가 빠른 시간에 막고자 하는 거가 우선적이다 보니까 일단 불은 끈 상황에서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는 것도 더 중요하다고 보고 저희들은 그런 면에서 어, 거의 뭐 손을 아껴가면서 지금 일을 하고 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요. 그래서 바로바로 그것이 보도가 안 된다는 거에 대해서는 어, 저희가 현재 위험이 있다면 바로 알리는 상황이고요. 조금 현재로서 위험에서 아직 검사 결과가 충분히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판단할 수 없으면 조금 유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사 결과가 나오는 대로 그 위험성이 어떤가를 평가해서 아직도 위험성이 있다고 한다면 바로 공개를 하는 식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아마 그 대표적인 게 이번에 성안교회를 중심으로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해해 주시고요. 그에 맞추어서 저희 도민들에게는 불필요한 불안이 생기지 않도록 저희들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선생님, 신규 확진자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나왔던 성안교회 기관 그 배드민턴 관련된 연결고리는
예, 현재로서는 일단은 대응하겠습니다.
저기 물류센터 한 곳이 이제 엮여져 있었잖아요.
뭐죠?
그 물류센터, 성안교 물류센터가
예. 예.
물류센터에 있던 이마트 사장이
예.
십팔 번 확진자인가요? 그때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근데 그러면은 이제 그분이 배드민턴장을 이용하셨다가 확진 판정을 받은 거고, 그럼 이제 그 물류센터도 같이 이제 방역 조치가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오늘 어제 사이에 나온 이분에 대한 역학조사가 아직 지금 진행 중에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과거와 연결이 다른 거와 연결되는 건지는 좀 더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새로 나온다면은 이제 감염원이 확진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전제를 한 거가 이 시점에서는 감염원을 모르는 것이 다섯 사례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 번호를 알려주지 않는 이유는 언제든지 변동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제가 이거 다섯, 다섯 명에 대한 사례를 강조하는 이유는 어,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 이미 벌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주 사례에서도요. 그동안에는 지역사회 감염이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었는데 어제 오늘 사이에 만 이십사 시간 이내에 나온 열한 명의 사례를 볼 때는 지역사회의 감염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판단해야만 되는 상황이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께서는 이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강화와 버물려서 조금 더 경각심을 높여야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봅니다.
지금 그 이 단계 격상되면 달라지는 상황들이 좀 많을 것 같은데 그 관련된 그러니까 대응 좀 말씀해 주셔서 자료를 좀
예.
그 지금 이제 대체적으로 방향이나, 어, 그 안은 거의 뭐 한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다 완료가 됐는데, 아까 이제 정부와 약간, 어, 논의해야 되는 부분들, 뭐 이런 아까도 진단 검사비 예산 부분 뭐 이런 것들이죠. 공항에, 어, 불시검문 요원, 행정요원 배치의 인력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어, 좀 논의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아까 지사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제가 일 점 오 단계 때, 일 점 오 단계 상향 때, 격상 때, 어, 선택과 집중을 해서 강화된 이 단계 수준으로 강화시킨 부분들이 꽤 몇 가지 영역이 있고요. 이번에 이 단계는 기본적으로 이제 다중이용시설들이 경제적인 그 그런 피해, 피해 때문에 저희가 조금 완화한 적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조금 많이 강화되었습니다. 그 예를 들면 어, 식당, 카페는 기본적으로 방역수칙은 다 의무화해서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뭐 이십일 시 이후에는 이제 포장 배달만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모든 백오십 평방미터 이상만 이제 거리두기를 했는데 기본적으로 모든, 어, 식당, 카페들은 다 테이블 간 거리두기를 다 해야 됩니다. 뭐 이런 부분들이, 어, 강화된 내용이고, 특히 유흥시설 다섯 종류는, 어, 집합 금지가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아마 뭐 피해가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노래 연습장이나 실내 체육시설 이런 데들도 전부 아홉 시 이후에는 운영을 중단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동안 이제 결혼식장이나 장례식장 같은 데들은 저희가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는 범위 내에서 허용을 했는데, 어, 기본적으로 백 명 미만으로 인원을 제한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육지부 친척이나 지인 등은 절대적으로 초청을 자제해야 됩니다. 결혼식이든 장례식이든 그렇습니다. 그리고 목욕장업 같은 경우도, 어, 기존에는 이제 방역수칙 의무화를, 어, 했는데 시설 면적 사 평방미터당 한 명 정도로 인원을 제한하고 일체, 어, 그, 그 목욕탕 안에서 음식 섭취를 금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우나 등 발한실은 운영을 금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국공립시설 또한 팔 평방미터당 일 인 이내로, 그리고 전체 인원 삼십 퍼센트 이내로만 운영해야 되고, 어, 역시 아홉 시부터, 아, 그러니까 오전 아홉 시부터, 어, 오후 아홉 시까지만 제한적으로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대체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에 병행해서 아까 지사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제주도의 감염원을 분석하면 거의 다 칠십육 퍼센트가 관광객이거나 입도객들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십사 퍼센트도 도민들이지만 그와 연관시켜서 간-, 감염원이 연결되기 때문에 정말 타겟 대상 자체가 사실은 공항만을 통해서 들어오는 입도객들이 일차적인, 그러면서도 굉장히 중요한 타겟 목표이기 때문에 어, 부득이 저희가 공항만을 통해서 감염원을 적극적으로 차단하지 않으면, 어, 안 되겠다 하는 결론에 이르게 되었고, 아까 배종면 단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최근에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무증상 형태에서 감염이 제주도도 분명히 이루어지고 있을 것이다 라는 염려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 이만 명에서 사만 명이 제주도에 오는데 그분 중에 무증상 감염자가 없겠습니까? 그래서 전국의 상황이 결국에는 연결고리로 제주도로 대단히, 어, 아주, 어, 긴박하게 지금 다가오고 있는, 어, 분석을 지금 저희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공항만을 통해서 입도하는 분들에 대해서는 어, 정말로 우리 도 입장에서는 절체절명의 순간이기 때문에 강화된 특별 방역 대책을 내놓게 되었고, 앞으로 특히 수도권 그리고 입도객들 관광을 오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다 음성 확인증을 제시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행정명령을 내려서 그에 따른 고발 조치와, 어, 구상권 청구 등을 지금 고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육지부에 다녀온 제주도민 역시, 어, 제주도에 와서 또는 현지에서도 그 가능하고요. 도민들은 제주도 워크스루나 여섯 개 보건소 그리고 일곱 개 선별진료소 총 열세 군데에서 가장 빠른 삼 일 이내에 검사를 받거나 최장 십사 일 이내에 반드시 능동적 자가격리를 하면서 검사를 받도록, 어, 조치를 취하도록 저희가 지금 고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내일 그러니까 십팔 시 영 시부터 저희가, 어, 추진할 이 단계로 격상할 계획인데, 그 전에 지금 미흡한, 어, 좀 이렇게 그 논의가 필요한 부분들을 완성도를 높여서, 어, 강력한 이 단계, 어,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근데 지금 그 입도객들을 전원을 대상으로 집단검사를 한다고 하는데 지금 이만 명씩 들어오잖아요.
네.
이만 명씩 들어오잖아요, 하루에.
네, 네.
그러면 이게 현실적으로 도에서 지금 검사를 하루에 이만 명
도에서 검사한다는 게 아니고요. 어, 도외자들은 현지에서 검사를 받고 들어오라는 겁니다.
검사를 안 받고 들어오는 사람들은
그러면 행정조치 명령서를 저희가 전달할 거고요. 그 다음에 진단서를 저희가 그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사후적인 조치로 만약에, 어, 오시는 분이 확진자이면서 도내에 피해를 끼치면 구상, 고발 조치를 해서 구상권을 청구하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지금 최근에 한 일주일 사이에 서울에 이제 선별진료소가 아마 수도권에 백오십 개 이상 설치되고, 어, 이렇게 길거리에서도 다 받을 수 있게 돼 있고, 또 신속 항원 검사를 받을 수 있는 조치들이 지금 계속 릴레이식으로 나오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첫 그 제도이기 때문에 불편함이 있겠지만, 어, 현지에서 이제는 전 국민이 이 단계 이상이기 때문에, 어, 검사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본인의, 어, 그 돈을 지불하지 않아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앞으로 제주도에 오실 분들은 검사를 받고 와라라는 것이고, 만약에 음성 확인이 된 사람은 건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제주도에서는 정말로 그 힐링 여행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인센티브를 포함해서 그러니까 건강한 분들은 제주도에 와서 마음껏 어, 힐링을 하고 가시게 되는 겁니다. 그 대신 조금이라도 그런 분들은 어, 저희가 일정 조치를 취하겠다는 겁니다.
그럼 들어오시는 분 중에 다른 지역에서 검사받은 결과서를 가지고 이제 들어오시는 분들도 더러 있을 거고, 어, 초반에는 대부분 그냥 없이 모르는 상황에서 들어올 것 같은데, 그럼 그분들한테 행정 뭐 명령서를 전달하고 그분들이 나중에 확진 판, 양성 판정을 받아서 어느 정도 문제가 됐을 경우에 그분들 대상으로
네.
어저께 그 저기
공관에
행정조치를 하겠다는 겁니다.
거 아니야?
네.
그 부분은 좀 소홀했는데, 그냥 검사지를 없이 그냥 들어와도 본인이 다니면서 확진만 안 받으면 도로부터 제재를 받는 방법은 없는 거죠.
공식적으로 연락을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올 때 오명단이든 시명단이든 불식 업무를 적극적으로 하겠다는 겁니다.
불식 업무요.
예. 그래서 그에 따르는 어, 확인서나 이렇게 다 음성 판정을 받으면 어, 다 핸드폰으로 연락이 가거나 그 의료 진단서가 있거나 이런 것들을 저희가 어, 이제 오늘 확정되면 어, 적극적으로 전국적으로 통보할 예정입니다.
그분들이 올 때 그 검사 결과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되거나 이런 건 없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걸 저희가 다 할 수가 없습니다.
불식 업무 들어오면.
이게 심리적인 측면과 메시지와 어, 이런 것들을 전부 포함하는 겁니다.
그 행정명령, 특별 행정명령 조치가 이루어진다잖아요, 도관이.